서울 집값만 오른다고? 지금 안양, 수원, 화성, 하남까지 미쳤음. 요즘 부동산 시장 조용한 줄 알았지? 근데 조용한 줄 알았던 경기도가 지금 완전 불붙는 중임. 안양 목련 1단지 16억 5천에 신고가 찍었음. 수원 영통 이편한세상 광교 17억 3천까지 복귀함. 화성 동탄 19억 9천까지 갔다가 2024년 이후 최고가 다시 경신함. 하남 위례 리버스위트 칸타필 14억 15억대 줄줄이 신고가 나옴. 이게 단순히 몇 개 단지만 오르는 게 아님. 3월에서 5월 사이에 경기도 14개 시 일반구가 평균 물가상승률보다 훨씬 더 많이 오름. 왜 오름? 전문가들 말 들어보면 이유는 명확함. 서울 집값 오르니까 경기도로 확산 중임. 금리 인하 기대감 생기고 공급은 계속 줄고 있음. 실제로 5월 수도권 분양 세대수 전월 대비 무려 1만 세대 가까이 줄었음. 전년 동월보다도 4천 세대 넘게 감소함. 정부 움직임은? 정부도 이제 눈치챔. 공식적으로는 논의된 바 없다지만 시장 예의주시 중임. 과거 문재인 정부도 26번이나 정책 냈는데 경기도 집값은 평균 18% 이상 올랐음. 그때랑 똑같은 흐름 간다는 분석 많음. 지금 시장 단순 반등 아님. 서울 과천 경기권 순으로 번지는 중임. 다음 타자 찾는 투자자들 이미 움직이고 있음.